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exi Coreana의 나영이에요.
예은.
우리 오늘은 레포르마라는 거리에 나와 있어요.
멕시코의 가운, 멕시코 시티의 한 가운데에 있는 중심 거리예요.
맞아, 제가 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왜 왔냐면 오늘 우리 놀러 가기로 했잖아.
어, 오늘 우리 메르카도 데 산 후안.
시장 구경 갈 거예요.
네.
우리 같이 가볼까요? Go go!
Go go.
드디어 마켓 도착했어요.
메르카도 데 산 후안.
이게 그냥 초콜릿 같은데 안에 벌레들이 들어있는 초콜릿이에요. 전갈. 아, 언니 하나 먹어. 싫어.
¿Ustedes no comen?
에, estos son para comer?
Sí, pero se come así.
아!
아, 벌레. 언니 먹어봐. 싫어. 아, 이거 보세요. 뭐야? 아, 징그러워.
있어? 대박. 저기 더 있어. 토끼랑 염소랑. 여기 여기도. 저 살아있는 애들 같은데? 새우 맛있겠다. 언니 생선 좋아하잖아.
아, 좀 사갈까?
어, 이거. 과일 엄청 많아. 근데 이게 뭐지?
아, 이거는 선인장꽃.
한, 어. 이거 한국에 없는데?
어, 이거 맛있어, 달아.
얘는?
어, 그란, granadilla. 이거 사 먹어야겠다. 진짜, 맛- 아니야, 진짜 맛있어.
맛 없어 보여.
진짜 맛있어.
진짜? 우리가 그래서 뭘 샀냐면요. 저는 이거 소면이랑 <laughs> 또 고추 이렇게 샀어. 언니 뭐 샀어?
나 두부 샀어.
두부?
<laughs> 자, 우리 이 산, 어, 멕시칸 아시안 음식 샀어요.
어, 멕시칸 현지 시장 와서 아시안 음식 샀어요. 아 그리고 우리 이것도 샀어요.
네.
이거 뭐냐면 모찌 아이스크림. 이것 봐. 우리 <laughs> 산후안 재래시장은
뭐 신기한 거 보고 싶으면 한번 추천.
벌레 먹으러 가기 좋아. 벌레.
근처에 있으니까 시간 되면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다른 시장 또 왔어요. 근처에 시우다델라라고 여기 골동품 artenes 잘 뭐라 그러지?
<laughs> 골동품 souvenir, 기념품.
기념 기념품 많이 파는 시장이 있어서 거기 놀러 왔어요. 이제 거기 갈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가서 한번 멕시코에 어떤 기념품들이 있는지 또, 네, 가격은 또 어떤지 한번 저희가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저기 뒤에 노란 노란 건물. 가장 여기가 입구 들어갑시다.
안녕. 나영아 춤.
나 춤 못 춰.
여기 타일이 유명, 예쁜데, 한 500원?
되게 알록달록하네.
음, 작은 것도 있다.
예쁘다.
나영아, 뭐 봐?
어, 여기 그릇이 되게 많아. 언니 그거 옷 입어보려고?
어, 이- 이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이제 현지 옷이라고 huipil이라고 하는데, 어, 네, 종류도 되게 많거든?
위필?
이, 이런 거는 와하카 이제 멕시코 남쪽으로 가면 잘 살 수 있는데, 이런 것.
괜찮다. Quince 하나에 15면? 8, 900원 정도. 근데 요 멕시코 팔찌의 단점이 묶는 게 이렇게 불편해. 그래가지고 한 번 묶으면 빼기가 힘들어. 이게 좀 단점이야. 물론 뭐 안 그런 팔찌들도 있지만. 죽은 자의 날들 이거 역시 해골 봐 해골. 너무 예쁜 것 같아. 집에 해골도 갖다 놓고 싶어. 해골이 예뻐? 또 있어 여기 해골 엄청 많아. 응.
자, 그래서 오늘 저희 산, 메르카도 데 산 후안이랑 시우다델라. 한- 네.
두 개의 시장을 갔다 왔어요. 첫 번째 건 약간 우리나라 재래시장 같이 뭐 야채부터 과일부터 해서 모든 걸 다 파는 데고 두 번째는 기념품 파는 데 이렇게 두 군데를 갔다 왔어요.
네.
이제 관광객들 멕시코에 놀러 오실 분들은 기념품 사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른 기념품 시장보다 조금 더 저렴하고 이제 물건 가지도 많고 그래서 여기 시우다델라라는 기념품 시장은 이제 관광객들한테는 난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해.
네, 그리고 또 센트로 근처라서 또 시내 갔다가 가기도 접근성도 좋고, 음, 음, 그렇습니다.
맞아. 쪼깔로 광장 갔다가 이제 가기도 가깝고 그렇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멕시코 시티의 시장을 둘러봤는데요.
자, 다음에는 또 어떤 시장이 궁금하실까요?
이제 시장 그만 가자.
아, 시장 좋아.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